근데 구조파가 겨울에도 아, 먹을 수 있습니다. 겨울에도 우리가 무슨 뭐 이런 대파 사가지고 겨울에 뭐 길러 먹고 그러는데요. 아, 이 파가 이제 동면에 들어가서 푹 한번 얼면요. 아, 그거를 아, 겨- 안에다 들여놓으면은, 아, 시원한 데다 들여놓으면은, 어, 가장 그 집안에서 시원한 데, 아, 춥지 않은 데다가 들여놓으면요. 아, 이게 아, 다시 풀리면서 아, 싹이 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많이 아, 퍼지죠. 그래서 어느 정도 아, 이제 얼렸다가 아, 저 안에 실내에다 들여놓으면요. 실내에 뜨뜻한 데 들여놓으면 안 됩니다. 그냥 시원한 데 들여놨다가 싹이 나오기 시작하면은 약간 뜨뜻한 데도 놔두면은 아, 쑥쑥 자랍니다. 그럼 굉장히 많이 퍼집니다. 제가 구조파를 화분에다가 해서 아, 겨울에 아, 실내에다 한번 아, 길러 보겠습니다. 이 밭에다가 그냥 놔두면요, 겨울에 아, 먹을 수가 없어요. 제가 이제 구조파를 해가지고 아, 심어 보겠습니다. 요거 한 뿌리 하고요. 이렇게 하면 겨울에 아, 구조파를 이렇게 해가지고 심어 놓으면요, 아, 겨울에 아주 아, 잘 먹을 수 있습니다. 아, 화분에 다 심었고요. 아, 바로 아, 이거를 저 어, 실내에다 들여놓으면요 잘 안 됩니다. 한번 얼어야지 아주 잘 큽니다. 튼튼하게. 그래서 여기 저, 저 노지에다가 여기다 한번 제가 살짝 해가지고 제가 묻어 놓겠습니다. 겨울에 얼면 못 하니까요, 살짝 묻어 놓겠습니다.
아, 구조파 이렇게 아, 화분에다 옮겨 담아 가지고 이렇게 가, 가식으로 해서 아, 흙으로 덮어놨습니다. 아, 가을에 화분에 심어서 어, 이렇게 저 흙으로 약간 좀 어, 파기 좋게 엉성하게 해가지고 어, 흙으로 덮어놨던 겁니다. 그리고 비닐을 씌워놨어요.
아, 이제 낮에는 밖에 내놓고요. 밤에는 어, 요 안에다가 실내에다가 베란다 이런 데 이제 들여놓으면 되죠. 베란다. 시골이니까 요 이제 아, 들어가는 입구, 어, 거기다 이제 들여놓으면 됩니다. 밤에는. 그럼 낮에는 아, 따뜻한 데 놔두고요. 그러면 얘들이 이제 봄이 오는 것 같아 가지고 아, 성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아, 제가 그렇게 이제 계속 아, 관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제 이, 어, 파를 기른 지가요, 화분에다 기른 지가 한 일월 달에, 어, 화분에다 심었으니까요. 어, 지금 뭐 한 달, 한, 한 사십 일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많이 자랐고요. 근데 이 구조파가, 어, 장점이 뭐냐면요, 파가 여기서 지금 이렇게 보면요, 이게 지금 하나에서 두 개로 갈라졌고요. 여기서 또 이렇게 갈라집니다. 네 개로 갈라지고, 이게 조금 더 자라면서 여덟 개로 갈라지고, 아, 그런 식으로 갈라져요. 그럼 많이 갈라지기는 뭐 여덟 개, 그 다음에 열여섯 개, 아, 이렇게 굉장히 많이 갈라집니다. 팔월 한 이십 일 이 정도에, 이십 일에서 말 요 사이에 모종을 심으면은 어느 정도 자라다가 이제 추위가 오면은, 아, 겨울 나고 봄에 이제 싹이 나오면요, 파가 하나에서 한 뿌리, 한 뿌리에서 보통 뭐 열여섯 개, 뭐 많게는 뭐, 뭐 굉장히 많이 갈랍니다. 한 스무 개, 뭐 이 정도까지, 예, 갈라지죠. 그래서 이게 파 한 뿌리가, 어, 한 단 양이 나옵니다. 그리고 겨울에 이렇게 길러 먹으면요, 일단은 병충해가 없고요. 아무런 끄트머리도 누렇게 뜬 거 하나도 없습니다. 굉장히 깨끗하게 병충해 하나도 없이 자라고요. 어, 굉장히 잘 자랍니다. 그리고, 어, 약을, 어, 할 필요가 없죠. 겨울에 기르면요. 겨울에 구조파 화분에다 이렇게 길러 먹는 거요. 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파도 굉장히 맛있어요.
어, 겨울에 어, 이렇게 베란다 같은 데다가 어, 가, 이제 추희를 어, 한번 저 가을에 심어 가지고요. 어, 추희를 한번 먹어야 돼요. 얼고 난 거를 그래가지고 화분에다 심어서 얼린 다음에 그 다음에 안에다 들여 놓으면요, 어, 잘 자랍니다. 어, 제가 이거 저 이렇게 구조파가 어, 굉장히 잘 자라고 겨울에 심어 먹으면 굉장히 맛있습니다. 맛도 있고. 요즘에는 저 파가 저 아랫역에서 많이 올라오는데 하우스 같은데 뭐 이런 식으로 재배해 가지고 대파가 올라오는데, 아, 이거는 이제 어, 이쪽 추운 지역에서 어, 실내에다가 이렇게 기르면은 이렇게 예쁘게 자라고요. 그리고 완전히 무공해 무공해입니다. 아, 그리고 어, 화초 어, 기르듯이 이렇게 기르면 됩니다. 파 어, 화분에다 이렇게 겨울에 길러 먹는 파, 아, 이렇게 영상에 한번 담아봤고요. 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